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 절부터 오십이 절까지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혈과 육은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을 수 없고 또한 썩는 것은 썩지 아니하는 것을 상속받지 못하느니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되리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일으켜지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가장 신령한 편지 고린도전서 원전강해 오늘은 십오 장 세 번째 시간입니다. 부활의 현장 미리 가보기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부활을 오해하기 쉬운데요. 부활은 육신의 몸이 죽었다 살아나는 것이 아니라고 그랬죠. 부활이라는 단어는 아나스타시스라고 하는데, 스타시스는 일어서다, 아나는 다시, 그래서 다시 일어서는 것을 부활, 아나스타시스라고 하는데, 그냥 다시 일어서는 것이 아니라 육신의 몸이 영의 몸으로 입는 것, 이것을 말합니다. 한마디로 씨를 뿌리면요, 씨에는 형체가 없습니다. 그 씨를 뿌렸을 때 거기서 이제 나오는 그 형체, 나무의 식물의 형체가 바로 부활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사십이 절 보면 죽은 자들의 부활도 그와 같으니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일으켜지며, 그러니까 육신의 몸으로 이제 땅에 심는다, 죽는다는 거죠. 매장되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영의 몸으로 일으켜지는 것입니다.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일으켜지며, 여기에 계속 반복됩니다. 앞에 것은 육신의 몸, 뒤에 것은 영의 몸입니다. 그러니까 욕된 것은 육신의 몸, 영광스러운 것은 영의 몸, 약한 것은 육신의 몸, 강한 것은 영의 몸. 사십사 절 보겠습니다. 혼의 몸으로 심고 영의 몸으로 일으켜지니. 그래서 성경에서는 이걸 우리 육신의 몸을 혼의 몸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 육신에 뭐가 들어가 살아요? 혼이 들어가 사니까 그걸 혼의 몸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푸시키코스는요, 혼을 푸시케라고 하는데 그거의 형용사입니다. 보통 우리의 개역이나 개역개정에는 번역을 육의 몸이라고 했는데 육의 몸이 아니라 원래의 뜻은, 헬라어의 뜻은 혼의 몸입니다. 육신이라는 건 따로 있죠. 사르크스가 육신이고 사르키코스가 육신의인데 원어에는 사르키코스가 아닙니다. 그래서 혼의 몸, 사르, 푸시키코스의 몸으로 심고, 푸뉴마티코스, 푸뉴마가 영인데 푸뉴마티코스는 영의 형용사입니다. 영의 몸으로 일으키지나니 혼의 몸이 있은즉 영의 몸도 있느니라. 사십오 절입니다. 기록된 바 첫사람 아담은 살아있는 혼이 되었다함과 같이 마지막 아담은 살게 하는 영이 되었나니. 여기 첫사람이라는 것은 어떤 사람일까요? 영을 가진 첫사람입니다. 그죠? 우리 아우, 우리 조상 첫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창조된 인간이 아닙니다.
창조된 인간은 영이 없어요. 혼만 있죠. 창세기 이 장 칠 절에 보면요, 여호와 하나님이 흙의 티끌로, 재료가 있지 않습니까? 그 아담을 빚으시고 생명의 영, 네샤마를 그의 코에 불어넣으시니 아담이 살아있는 혼이 되니라. 그러니까 살려주는, 살게 하는 혼이 아니라 살아있는 혼이 되었다고 말씀하고 있죠. 창세기에는 창조된 인간과 제조된 아담을 구분하고 있죠. 창조는 재료가 없는 것입니다. 제조는 재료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창세기 오 장 일 절에 그걸 분명히 구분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아담의 내력을 적은 책이니라. 그래서 이것은 무엇일까요? 창세기 이 장 오 절부터 창세기 사 장 마지막 절, 그러니까 이십육 절인가요? 그 모든 것이 아담이 어떻게 어떤 재료로 만들어졌고 그의 자손들은 어떻게 생겼고 그런 얘기들을 기록한 것이 창세기 이 장 오 절부터 사 장 마지막 절까지 그렇게 해놓고 그 부분, 이것이 바로 아담의 내력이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오 장 일 절은 사실 창세기 사 장 마지막에다가 연결되는 것이 좀 더 정확한 분류인데 출판업자가 그거를 이렇게 나눠놨습니다. 아담이 어떻게 됐냐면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신 날에, 인간 창조하신 날에 하나님의 모양대로 아담을 지으시되, 어떤 분들은 그래요. 아담 이전에 인간이 있었다고. 그래서 그 인간 중에서 얼마 시간이 흐른 후에 그 중에서 똘똘한 사람 하나 데려다가 그 코에다 하나님이 훅 생기를 불어넣어서 그것이 바로 이제 아담이 됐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웃은 말로 뭐라고 그러죠? 아, 아담에게는 배꼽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막 그러면서 그럽니다. 그러면서 결론적으로 아담에게는 배꼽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담의 부모가 있으니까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아담 이전에 인간이 있다고 주장하면서 이제 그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이단이라는 거예요. 그거는 사실 아니거든요. 동시에, 그러니까 같은 날 나오잖아요. 이것이 아담의 내역을 적은 책이니라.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신 날에, 여섯째 날에 하나님 모양대로 아담을 지으시되, 창조가 아니라 아싸, 지으시되. 창조하는 것은 빠라, 빠라와 아싸를 구분하고 있죠. 창조와 제조를 구분해서 이렇게. 그러니까 이 아담을 오늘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서는 첫사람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십육 절 보겠습니다. 그러나 먼저는 영의 사람이 아니요 혼의 사람이요 그 다음에 영의 사람이니라. 계속 여기서 이제 그리스도와 아담을 비교하면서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첫사람은 땅에서 났으니, 땅의 흙에 티끌에서 나왔지 않습니까? 첫사람 프로토스 안트로포스, 그게 아담이죠. 둘째 사람 예수 그리스도는 하늘에서 나셨느니라. 듀테로스가 이제 두 번째라는 뜻이죠. 그래서 안트로포스 두 번째 사람이 그리스도.
예수님이 그러셨잖아요. 요한복음 삼 장 십삼 절에 그 셋째 하늘에서 내려온 자 외에는 셋째 하늘에 올라간 자가 없네요. 예수님이 어디서 왔다는 걸 말씀하셨어요. 그죠? 예수님은 거기서 오셨고 저기 아담은 땅의 흙의 티끌로 만들어졌다. 이 말씀 있죠. 사십팔 절 흙에 속한 자들은 저 흙에 속한 자와 같고 무릇 하늘에 속한 자는 저 하늘에 속한 자와 같으니. 그러니까 아담의 후손들은 아담과 같이 그렇게 육신으로 지내고 또 하늘에 속한 자는 바로 그리스도인들은 예수 그리스도와 같다는 것입니다. 사십구 절 우리가 흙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은 것 같이 또한 하늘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으리라. 그래서 지금은 우린 아담처럼 이렇게 하고 살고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처럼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처럼 그런 몸으로 입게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죠. 그게 언제 그런 모습이 될까요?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육 절 같이 보죠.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음성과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니. 여기 바로 땅에서 나온 게 아니라 하늘로부터 이제 다시 오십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 기독교인들이 먼저 일어나고, 이것이 그냥 몸으로 일어난 것이 아니라 영광스러운 몸, 영의 몸으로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살아있는 기독교인들도 영의 몸으로 변화돼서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져 그 공중에서 주를 만나게 하시리니. 그러니까 영의 몸으로 변환된다는 것은 원래 데살로니가전서에는 기록이 없어요. 그렇지만 같은 바울이 쓴 기록이 고린도전서에 보면 이것을 같이 이해할 수 있죠. 한 곳에 다 쓰이질 않고 여러 군데 있는 것을 맞춰보면 바로 우리도 영의 몸으로 변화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부활 때. 부활은 죽었다 살아나는 것이 아니라 산 사람도 부활해요. 부활이 정의가 영의 몸으로 바뀌어지는 것이 부활이니까. 그래서 공중에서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근데 이거 영접이 아니에요. 만나게 된다고 나왔습니다. 왜냐하면 만나서 심판을 받은 다음에 혼인만찬으로 들어갈 것인지 천년왕국으로 또 지옥으로 빠질 것인지는 그때 결정되니까 거기서는 만나게, 아판테시스라는 것은 이건 조우한다, 만난다는 뜻입니다. 거기에서 에이스라는 것은 그 목적지가 거기라는 거예요. 그 공중이 바로 예수님이 오시는 장소고 우리가 만날 장소입니다. 지상에는 제삼성전이 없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안 계신데요. 왜 성전을 만들겠습니까? 오시지 않을 때는 거기다가 <laughs> 그걸 만들 필요가 없잖아요. 성경에 분명히 공중까지만 오세요. 요한계시록 십육 장 십칠 절에 일곱째 천사가 그 대접을 공중에 쏟음에 큰 음성이 성전에서 보좌로부터 나서 이르되 이었다 하시니. 요한계시록 십육 장에 보면 땅, 교회를 심판하는 게 나오는데 일곱 대접의 재앙을 땅에 붓습니다. 근데 마지막 대접을 공중에다 부은다는 얘기는 땅이 공중에 올라갔다는 얘기죠. 교회가. 그죠? 그래서 거기에 장소가 한정되어 있습니다. 공중에서 예수님과 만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영의 몸을 입고 예수님 만나고 예수님도 영의 몸을 입고서 공중에서 만나는데 왜 지상에 내려오겠습니까? 영의 몸을 입고 <laughs> 그냥 공중에서 통치하시면 되지.
오십 절 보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혈과 육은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을 수 없고. 성경에는 하나님 나라가 많이 나오는데 그것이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아버지께서 통치하시는 나라를 보통 우리가 천국이라고 그러죠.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통치하신 나라도 하나님 나라입니다. 근데 그 차이점은 뭘까요? 상속받는다는 말이 꼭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지금이 아니라 천년왕국 때. 그래서 상속받는 하나님의 나라는 지금의 천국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왕국, 천년왕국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 고린도전서 십사 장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에 보면 그게 부활의 순서가 나오죠. 첫 번째는 첫 열매인 예수 그리스도. 그건 이제 끝났습니다. 두 번째는 우리들 기독교인들이 그가 강림하실 때 그리스도께 속한 자들이요. 여기는 살아있는 그리스도인도 있고 죽어있는 그리스도인도 있죠. 그 다음에 세 번째 마지막에는 천년왕국이 끝나고 나서 그 나라를 아버지께 바칠 때 그 나라가 어떤 나라예요? 예수님의 나라, 그리스도의 나라. 그것이 이제 천년왕국 끝나면은 바로 백보좌 심판이 있고 이제, 이제 새 예루살렘이나 불못이 나오는데 그때 이제 아들이 통치하던 나라가 어떤 나라가 돼요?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이 통치하시는 새 예루살렘이기 때문에 천년왕국이 거기서 넘어가는 것입니다. 오십일 절 보겠습니다. 보라, 내가 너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에, 요한계시록에 보면 일곱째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되리니, 오늘 제목이 부활의 현장 미리 가보기인데 이게 바로 부활의 현장입니다. 예수님이 공중에 오실 때 그때 잠자는 자들이 부활하게 되는 거죠. 고린도전서에서는 마지막 나팔이라고 했어요. 근데 나팔이 몇 개 있는지 몰랐어. 그죠? 언제까지? 요한계시록이 나오기 전까지는 나팔이 몇 개 있는지 몰랐어요. 근데 요한계시록 보면은 마지막 나팔이 몇 번째 나팔? 네, 일곱 번째 나팔이라는 거예요. 그럼 그 일곱 번째 나팔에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요한계시록 십 장 칠 절. 일곱째 천사가 소리내는 날 그의 나팔을 불려고 할 때 그 하나님이 그의 종 선지자들 곧 사도들을 통하여 전하신 복음과 같이 그 하나님의 그 비밀이 이루어지리라 하더라. 하나님의 큰 비밀은 그리스도와 교회가 혼인하는 거잖아요. 혼인하기 위해서 이제 일곱째 나팔이 불려지고 그때 부활해서 공중에 올라가고 거기 혼인잔치에 들어갈 수 있는 안 되는지를 그때 결정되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일 장 십오 절에도 일곱 번째 나팔이 나와요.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하늘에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세상 나라, 아버지께서 통치하시는 세상 나라 천국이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 천년왕국이 되어 그가 세세토록 통치하시리로다. 그러니까 일곱째 나팔이 불리면 전환기가 뭐가 돼요? 천국이 천년왕국, 아버지 통치가 아들의 통치로 바뀌어지는 것이 언제? 일곱 번째. 그게 이제 고린도전서에서는 마지막 나팔이라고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여기 오십이 절에 보면 우리도 변화되리라. 죽은 자들이 부활하고 살아있는 자도 변화되는 거를 말씀하고 있죠. 거기에 체인지란 말이요. 헬라어로는 알라소입니다. 바꿔지는 거야. 변화되는 거. 그 알라소를 복수로, 우리니까 일 인칭 복수 아닙니까? 우리가 스스로 변하는 것이 아니라 수동, 수동형이죠. 우리를 변화시켜 주는 거예요. 내가 변해야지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우리를 변화시켜 주십니다. 그리고 그 미래에 될 것이니까 거기다 동사인데 직설법, 미래, 수동형, 일 인칭 복수, 알라게소메타 이렇게 이제 성경 원전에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부활한다면 그 자리에 있는 게 아니라 즉시 어디로 가죠? 공중으로 올라갑니다. 그래서 재림과 휴거의 생생한 현장을 우리가 마태복음에서 한번 볼까요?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날까? 마태복음 구 장 십오 절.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신부실 아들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 그러면 여기서 우리는 이때가 언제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예수님이 신랑으로 오실 때라는 걸 알 수 있죠? 신랑으로 오시는데 어디에 오시겠어요? 공중으로 오세요. 그죠? 분명히 이건 다른 장소가 아니에요. 그 신부실이라는 것은 신부 대기실. 거기 누가 있을까요? 아들들. 이 수많은 성도들, 하나님의 자녀들이 거기 올라가 있어요. 부활해가지고 올라가 있는데, 근데 그냥 있는 것이 아니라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 슬퍼할 수 있느냐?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이르니. 그래서 빼앗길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 빼앗기는 것을 어디서 볼 수 있죠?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보면 열처녀의 비유도 다 만나긴 만나요. 준비된 기독교인이나 준비 안 된 기독교인이나 다 만나긴 만나는데 거기서 신랑을 빼앗기는 일이 벌어집니다. 신랑이로다 그래서 만났지만은 그 신랑을 빼앗기는 자들이 나오잖아요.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는 공중에서 일어나는 겁니다. 이제 부활해서 올라간 사람들에서 일어나는 거예요. 지상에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지상에서 등불 들고 다닐 필요가 없어요. <laughs> 그 등불이라는 것은 성령의 기름이 타고 있다는 그런 의미로 등불이라고 하는 거죠. 요한계시록 일 장 십 절부터 십삼 절에도 부활해서 거기에 올라가 있는 장면입니다. 그것은 각 개인이 아니라 교회로서 올라가는 거예요. 교회로서 거기에 딱 일곱 개 교회가 있는데 일곱 개 교회 한가운데 누가 있어요? 인자 같으시니. 그러니까 사도 요한은 아무리 봐도 예수님은 인자긴 인자인데 인자 같으시니밖에 볼 수 없어요. 그죠? 결국은 예수님이 천사니까 인자 같으시니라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일 장 십 절, 내가 영으로 주의 날에 있었더니. 우리말 번역에는 어떻게 됐어요?
내가 주의 날에 성령에 감동되어 이렇게 나누는데 감동이란 단어가 없습니다. 영이란 프뉴마로, 엔 프뉴마티, 영으로, 육신으로는 밧모섬이 있어. 요한계시록 일 장 구 절에 내 육신으로는 밧모섬이 있는데 영으로는 주의 날로 가 있어. 거기서 내가 보고 있어. 그런 뜻이죠. 시간적으로는 주의 날, 공간적으로는 공중에 가 있다는 거예요. 거기서 그때 무슨 소리를 들었을까요? 내 뒤에서 나는 나팔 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들으니, 이게 마지막 나팔이잖아요. 그죠? 이르되 내가 보는 것을 한 두루마리에 써서, 그래서 그 현장에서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걸 한 두루마리에 써서, 그러니까 사실 요한계시록은 한 권으로 써가지고 일곱 개가 돌려서 보라는 거예요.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피아, 라오디게아 등 일곱 교회에 보내기라 하시기로 몸을 돌이켜 나에게 말한 음성을 알아보려고 돌이킬 때, 그 음성이 누굴까요? 천사장의 음성이잖아요. 그죠? 데살로니가 전서에 나오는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음성과 일곱 금촛대, 금촛대는 요한계시록 일 장 이십 절에 일곱 교회니까, 그죠? 그 일곱 교회 한가운데, 거기도 우리말 번역은 어떻게 돼 있어요? 사이사이 왔다 갔다 하는 거니까 굉장히 바쁘게 장애물 경계하듯이 주님이 막 교회 사이사이를 다니는 것을 사이라고 번역해 놨어요. 그죠? 아, 그래서 참 이상하게 ἐν μέσω라고 해서 ἐν μέσω는 그 센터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센터에 주님이 계시면 모든 교회가 주님을 마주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탁회의는 어떻게 합니까? 원탁회의는 상석 하석이 없어요. 뭐 거기에 앉아있으면 다 마주보게 돼 있지. 그러니까 우리는 교회 입장에서 다 주님을 마주보게 돼서 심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아, 그 촛대들 한가운데 인자라고 표현됐으니까 요한복음 오 장 이십칠 절에 보면 심판하러 그 자리에 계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인자, 인자됨으로 말미암아 심판하는 권세를 예수님께 주셨느니라. 오십삼 절 보겠습니다. 썩을 것, 육신의 몸이 반드시 썩지 아니할 것, 영의 몸을 입겠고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으리로다. 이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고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을 때 그 사망이 삼키고 이기리라고 기록된 그 말씀이 이루어지리라. 그러니까 사망이 더 이상 붙잡아 놓을 수 없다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부활이라는 의미죠. 그죠? 음, 이사야서 이십오 장 팔 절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같이 볼까요? 그 사망을 영원히 멸하실 것이라. 주 여호와께서 모든 얼굴에서 눈물을 씻기시며 자기 백성의 수치를 온 천하에서 제하시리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러니까 이사야서 이십오 장 팔 절이 바로 예수님이 재림할 때 일어난다는 것이죠. 이것을 요한계시록에서 한번 볼까요? 요한계시록 칠 장 십칠 절에 그러므로 그들이 하나님 보좌 앞에 있고 이기는 자들이 그의 성전에서 밤낮 하나님을 섬기며 보좌에 앉으신 이가 그들 위에 장막을 치시리. 이게 장막절에 일어나는 일이죠. 이는 보좌 가운데 계신 어린 양이 그들의 목자가 되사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주실 것임이라. 그러니까 이사야서 오십, 이십오 장 팔 절에 있는 것이 요한계시록 칠 장 십칠 절에 있는 것이죠. 이것이 언제 이루어져요? 장막절 때. 그러니까 장막절에 가려면 나팔절, 속죄절, 장막절 연결되니까 바로 그때 부활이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죠. 오십오 절 보겠습니다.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딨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딨냐? 사망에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결국 사망이 자기 역할을 못한다는 거예요. 부활해버리면 자기 역할을 할 수 없잖아요. 결국은 사망이 패배하는 것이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패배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결국 마귀는 어떤 역할을 받았을까요? 창세기 삼 장 십사 절에 보면 아담과 하와의 범죄를 만들 때 뱀에게 뭐라고 했어요? 너는 종신토록 흙의 티끌을 먹을지니라. 그러면서 아담에게 뭐라고 해요? 너는 흙의 티끌에서 왔으니 흙의 티끌로 돌아가리라. 그러니까 육신을 가진 것을 공격하도록 만들어져 있어요. 우리 육신을 끊임없이 공격할 수 있어. 결국은 어떻게? 사망에 이르도록 하는 것이 마귀 권세입니다. 근데 우리가 육신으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게 되면 마귀 권세가 끝나는 거죠. 그죠? 그래서 마귀는 결국은 사망의 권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사망이요? 육신의 몸을 죽이게 하는 권세를 합법적으로 받았어요. 창세기 삼 장 십사 절에 합법적으로. 언제 동안? 얼마 동안? 언제까지? 예수님이 재림할 때까지. 그래서 히브리서 이 장 십사 절에 그거를 우리에게 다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으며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셨던 것은, 예수님 육신의 몸으로 나타났던 것은 그 사망을 통하여, 예수님이 육신의 몸이 죽으심을 통하여 그 사망의 세력을 잡은 자, 그러니까 죽이는 권세를 잡은 그 마귀를 멸하시며. 그래서 마귀를 멸하시기 위해서는 어떻게 예수님은 육신의 몸을 입으셔야 돼. 그래서 죽으셔야 돼. 그랬다가 죽으심으로 끝나면 끝나죠. 그러나 부활하는 순간에 뭐가 없어져요? 사망 권세를 철폐하는 게 되잖아요. 로마서 오 장 십사 절에 그러나 아담으로부터 모세까지 아담이 범죄 같은 죄를 짓지 아니한 사람들까지도 그 사망이 왕노릇 하였나니. 그래서 우리는 육신의 몸이 항상 공격을 받아. 그러다가 심지어는 죽기까지 합니다. 근데 언제나 안 그래요? 천년왕국 때는요, 그 불신자라도 땅에 있는 사람도 천년 동안요, 마귀의 공격을 안 받아. 그러니까 얼마나 건강하게 평화롭게 살 수 있겠어요. 그죠? 오십칠 절 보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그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이때 승리는 부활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부활이 두 종류가 있다 그러죠? 어떤 부활이 있어요? 으뜸 부활하고 좋지 않은 부활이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특급 부활이 있고 보통 부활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특급 부활은 이기는 자가 돼서 있는 거고, 보통 부활은 부활했지만은 결국은 다시 또 불 섞인 유리바다에 던져져서 천년 동안 거기서 금식하며 지내는 게 있어요. 그 부활은 좋은 부활이 아닙니다. 그죠? 어떤 부활이 진짜 좋은 부활일까요? 요한계시록 이 장 이십육 절. 이기는 자 곧 끝까지 내 일들을 주목하는 자에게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리니. 거기서 이긴다는 헬라어는 니카오입니다. 그것이 분사, 현재 분사예요. 현재 분사는 어떤 의미라고 그랬죠? 진행되고 있는 거예요. 이기는 자. 우리는 이기는 자지 이긴 자가 아닙니다. 우리는 이긴 자는 누구밖에 없어요? 예수님밖에 없어요. 우리는 이기는 자입니다. 어떤 자가 이기는 자예요? 예수님의 일들을 끝까지 지켜보고 있는 자. 언제까지? 장막절 혼인 만찬까지. 오십팔 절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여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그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의 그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을 너희가 앎이라. 이때 안다는 단어는 경험으로 안다는 단어예요. 우리가 어떻게 경험으로 알죠? 우리는 우리의 일을 압니다. 사도들은 사도의 일을 알아요. 성도의 일은 무엇일까요? 사도 일은 중매쟁이고 성도들은 혼인의 당사자입니다. 그러니까 주의 일이라는 것은 결국은 뭐로 나타날까요? 일곱 절기로 나타납니다. 골로새서 이 장 십칠 절, 이것들 절기들은 장래일의 그림자이나 그 몸 실체는 그리스도의 것이니라. 모든 그림자가 있다면 모든 그림자에는 뭐가 있어요? 반드시 실체가 있어요. 실체가 없는 그림자는 없습니다. 근데 이 절기가 그림자라는 것입니다. 실체는 그리스도의 것, 그리스도가 아니에요. 그리스도의 것이니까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하나 이루어지는 것. 그러니까 유월절부터 시작해서 무교절, 초곡절, 오순절, 나팔절, 속죄절, 장막절. 이것이 다 그림자인데 예수님은 하나하나 이걸 다 이루어 가셨어요. 남은 절기가 나팔절과 속죄절과 장막절입니다. 사도 요한은 미리 다 가봤지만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부활의 현장을 우리가 오늘 다시 봅니다. 부활은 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부활부터 이제 본격적인 일이 시작돼요. 기름이 준비됐는지 안 됐는지, 예수님을 향하여 믿었는지 안 믿었는지, 그의 결과에 따라서 혼인만찬에 들어가서 천년왕국을 상속받을지, 그렇지 않으면 거기까지 올라갔다가 다음에 어떻게 될까요? 요한계시록 이십 장 오 절에 보면 거기 가로치고 써있는 글씨가 있어요. 그 나머지 죽은 자들은 천년 동안 살지 못하더라. 그러니까 부활해서 공중까지 가서 예수님을 만났는데 거기서 큰 성 바벨론으로 돼서 이제 불 섞인 바다에 떨어진 사람들은 거기서 요한계시록 이십 장 오 절에서 그 나머지 죽은 자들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 표현이 죽은 자들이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삼 절에 그 바다에서 죽은 자들을 내준다고 했잖아요. 천년 동안 죽어있는 자들. 영의 몸으로 입었지만 죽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죽었다는 의미는 하나님과 분리되는 것을 성경에서는 죽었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 장 오 절을 보통 그냥 지낭 지나가는데요. 사실 무시무시한 말씀입니다. 우리가 경험할 수도 있는 그 장소예요. 그걸 경험해서는 안 되겠지만, 그러니까 우리가 마지막 나팔에 부활할 때 그 순간을 위해서 우리는 지금 준비하고 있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부활의 현장을 미리 보여주심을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은 모두가 주님을 만날 터인데 그때 주님께 영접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